뭐야 이거? 대학생들이 여기 있어. 어디 어디 가십니까? 거기 안 가요? 버스로 거, 저만 거기다 내려다 주고 가시면 안 돼요. 제가 돈이 없는 거지 차는 탈 수 있습니다. 차는 탈 수 있습니다.
아까 오백 원 있었어.
오백 원이라도 주시면 안 돼요. 아, 아, 그러니까
해요. 그게 나쁜 사람들 아니에요. 잘 나오나요?
이렇게 또 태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네요. 그러니까 왜 나를 안 보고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뭐야.
그 노래 한 곡 하시죠 원래. 그러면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네, 되게 젊게 보는데 많이 드셨네요. lotte lotte lotte. 부여의 밤이 더 유명하다는데? 혼자 찍지 말고. 하나 뽑으세요. 드셔보실래요? 엔젤리너스 알죠? 상품권. 좋은 거 뽑으셔야죠. 이거! 아! 이 중에서 한번 뽑아보세요. 이번 부여편은 진짜 이건 무전여행인데 이거. 아, 이거 진짜 저세상 갑질이네 진짜. 플레저로드 파이팅!